이십칠 번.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질 때 나오는 눈의 수를 차례로 A, B라 하자. A 곱하기 B가 사의 배수일 때 A 플러스 B가 칠 이하일 확률. 조건부 확률이지. A 곱하기 B가 사의 배수, 분모, 그 중에서 A 플러스 B가 칠 이하인 경우, 이게 분자가 되겠지. 자, 분모부터 먼저 생각을 해보면 A 곱하기 B가 사의 배수라고 했어. 자, 그러면 이거는 만약에 A, B 두 수 중에 만약에 사가 있다면 나머지 한 수는 어떤 수가 돼도 상관없지. 근데 그렇지 않다. 그러니까 이 또는 육이었다면 나머지 하나의 수는 반드시 짝수가 돼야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얘를 어떤 식으로 생각해 볼 수 있냐면 두 수 모두 짝수인 경우, 그 다음에 한 수가 사이면서 나머지 한 수가 홀수인 경우. 자, 사면 나머지 수가 짝수도 될 수 있지, 그치? 근데 사이면서 짝수인 경우는 첫 번째 경우에 다 포함돼 있잖아, 그치? 자, 그래서 중복되니까 사와 홀수, 그 다음에 A가 홀수고 B가 사인 경우. 자, 이렇게 나눠서 확률을 각각 구해주면 되겠지, 그치? 자, 그럼 첫 번째 경우 두 수 모두 짝수인 확률. 그러면 짝수 확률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이 될 거고, 더하기 A는 사, B는 홀수. 그럼 사가 나오려면 육분의 일 곱하기 B는 홀수. 그러면 이분의 일 더하기 이번에는 A가 홀수. 이분의 일 곱하기 B는 사. 그러면 육분의 일이 되겠지. 그럼 이 확률을 다 더해주면 사분의 일 더하기 십이분의 일 더하기 십이분의 일이니까 십이분의 사, 어, 오지, 그치? 자, 십이분의 오. 이게 분모야. 자, 그 다음 분자. 분자는 이 위에 이 경우 중에서 A 플러스 B가 칠 이하여야 돼. 자, A 플러스 B가 칠 이하여야 돼. 그러면 첫 번째 두 수 모두 짝수인 경우 생각하면 이, 이 되지, 그치? 그 다음 이, 사도 되지. 사, 이도 되고. 자, 그 다음 A가 사, B가 홀수인 경우는 A가 사, B 홀수면 사, 일 되지, 그치? 그 다음 사, 삼도 되지. 마찬가지로 A가 홀수, B가 사면은 일, 사, 삼, 사 이렇게 될 거잖아. 그러면 총 일곱 가지지, 그치? 총 일곱 가지. 그리고 분모는 주사위 두 번 던졌으니까 삼십육이야. 자, 따라서 확률 구해주면 십이분의 오 분의 삼십육분의 칠이지, 그치? 그래서 분자 분모에 삼십육을 곱해주면은 십오분의 칠.